네, 안녕하십니까. 베어스볼입니다. 어, 오월 육일부터 이제 오월 십이일까지 자, 어, 주말 경기는 이제 케이티 위즈하고 경기가 있었고요. 어, 이날 경기는, 어, 이 주말 경기는 일 승 이 패였고요. 예, 시월, 오월 십일부터 해서 십이일까지 어, 키움하고 경기는 이제, 어, 저희가 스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주일 동안 경기는 이제 사 승 이 패, 어, 굉장히 준수한 성적이었고요. 또 이제, 어, 키움과의 경기에서 또 이렇게 이제 스윕, 스윕으로, 예, 어, 그 시즌 첫 스윕이죠. 네, 아우, 굉장히 기분 좋게, 어, 기분 좋게 더할 나위 없이, 예, 기분 좋게 이제, 어, 요번 주는 마쳤는데요. 어, 먼저 이제 주말 경기는 조금 마음에 좀 찜찜함이 좀 있더라고요. 왜냐면 첫 번째, 아, 진 두 경기가 일 승 이 패인 걸 떠나가지고 진 두 경기가 힘없이, 맥없이 그냥 영봉, 영봉패를 했다는 거. 네, 이게, 아, 한 점도 점수를 못 냈다는 게 굉장히 마음이 그렇습니다. 지더라도 우리가, 어, 아깝게 지고 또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접전을 벌이면서 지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맥없이 지는 모습을 보여서, 어, 네, 이런 경기가 지금 계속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좀 약간 이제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주말 경기가 전체적으로 계속 그 최근 주말 경기가 다 일 승 이 패였어요. 주중 경기는 좀 괜찮아서 주중 경기에서 이 승 일 패, 주말 경기에서 일 승 이 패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 주말 경기, 주말 경기에서 우리가 조금 이제, 어, 성적이 밀리는 이런 부분들이, 아, 이게 징크스화 되지 않을까라는 살짝 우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주말 경기를 보고 나서는, 아, 이게 또 조금 이제 처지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우, 다행히, 어, 이 두산이라고 하는 곳은, 어, 네, 어, 좀 부진했다 하더라도 더 이상 밀리지 아니하고 다시 또 치고 올라가는 그런 힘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틀림없이 그런 힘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이제, 어, 이 승 일 패도 아니고, 네, 어, 스윕을, 어, 함으로써 그것도 이제, 어, 키움에 대해서 스윕을 함으로써 아주 기분 좋게 <clears throat> 네, 한 주일을, 어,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승 이 패로, 어, 마감을 했는데요. 아니, 굉장히 극명하게, 어, 좀, 좀 찜찜한 모습을 보였던 케이티 경기와는 다르게 키움 경기는 아우, 덜 나오기 없어, 없이 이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오, 요, 어, 어, 요번 주에, 어, 이 영상물에서는 아, 두 가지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먼저, 어, 기사글에 어, 우리 이제 우리 두산의 이제 가장 그 대표적인 표현이었던 발야구에 대한 어, 표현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두산의 발입니다. 두산의 발로 어, 수입을 이끌었다라고 하면서 네, 어, 네, 이때 이제 거론되는 선수가 이제 조수행 선수하고 이제 정수빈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네, 굉장히 이제 어, 뛰는 야구를 많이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우리 과거에 이제 어, 두산의 어떤 강팀으로 강 어, 영구적인 강팀이 강팀이 되는 그 시발점이 바로 이제 어, 그 김경문 감독의 이제 발야구부터 이제 시작됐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어, 그때의 모습이 이제 다시 어, 부활하는 모습? 근데 저는 그렇게 아, 이 모습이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는 게 어, 뭐 저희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어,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열심히 뛰는 모습이 우리가 이것도 잘 되고 거기다가 이런 우리는 우리도 이제 뛰는 야구를 다시 해야겠다. 왜냐면 다시 할 수 있는 얼마든지 재량은 있으니까 제, 어, 우리가 역량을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다시 뛰는 야구를 하는 어, 하나의 다른 옵션으로서 뛰는, 뛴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수 있는데 <laughs> 네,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게 불가피한 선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자꾸 뛴다고 하는 것은 어, 이 후반부에 가서 우리가 굉장히 체력적인 부분들도 있고 이 뛰는 선수들이 이 뛰는 선수들의 또 부상 문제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어, 뛴다고 하는 것, 도루를 많이 한다고 하는 것은 네, 어, 굉장히 이, 어, 좋은 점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있지만 굉장히 또 여러 가지 또 어, 이런 안 좋은 점, 네, 어, 체력적인 부분, 부상의 부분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이게 눈에 띄게 이게 그 우리가 이제 발야구가 많아진다고 하는 것은 이건 불가피한 선택일 수 있는 측면이 좀 있거든요. 과거에 김태형 감독이 어, 얘기했을 때 어, 이게 뭐 홈런도 많이 치고 예, 그때 한참 선수들이 좋았을 때죠. 그럴 때 굳이 뛸 필요 있느냐라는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도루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자꾸 이제 발야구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 타이, 어, 굉장히 이제 그 불방망이 아니면 뭐 이게 장타가 나오는 이런 시점에 굳이 도루를 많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예, 부상 위험을 안고서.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불가피한 선택으로서 이게 뛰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우리 제가 원래 이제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촬영을 하면서 영상물을 만들면서, 음, 전주에, 전주에, 어, 제가, 어, 소개했던 선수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두 번을 이 주 연속으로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주에도 했는데 요번 주에도 다시 한번 거론해야 될 선수가, 왜냐면 지난주에도 지금 굉장히, 어, 좀, 어, 좀 뭐라 그럴까요? 네, 어, 좀 힘을 냈으면 좋겠다. 네, 응원한다라는 어떤 메시지를 줬던 선수가 이제 김재환 선수고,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제 지켜보고 있는 게 이제 김재환 선수인데, 김재환 선수가 또, 어, 그러고서 또 일주일은 더 성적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할 초반대도 아니고 이제 이 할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장타율이 사 할이 깨졌습니다. 아, 이게 왜, 왜 이런 일이 발생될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제, 어, 기대치, 우리가 이제 김재환 선수에게 갖고 있는 큰 기대치는 다 충족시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그래도 최소한, 어, 김재환 선수가 이 할 후반대 정도는 쳐줬었는데, 우리는 그 이상을 더, 어, 기대는 하지만 이 할 후반대 정도는 쳐줬었는데, 이거는 이 할 초반대도 아니고 지금 십삼 일 현재 일 할 팔 푼 팔 리예요. 그리고 장타율마저도 네, 이제는 이제, 어, 삼 할 육 푼 칠 리입니다. 거기서 이제 그래서, 어, 기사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더 이상 나쁠 수 없는 기록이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난조라 하더라도 이거는 너무 지나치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어, 두산, 두산에서 지금 양석환 선수가 지금 없는, 그래서 우리가 양석환 선수가 지금 부상인 관계로 김재환 선수에 대한, 어, 견제가 굉장히 심할 거라고 이제 예상을 했고, 저도 그렇게 예상을 했고, 네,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지나치게 지금, 어, 성적이 안 나오고 있다. 네, 이것은, 어, 거기다가 이제 뭐 심리적인 부분도 이제는 또 더 거기다 플러스 알파 작동하는 것이 아닌가. 네, 또 이것이 그냥 단지 안, 못 친다는 거 이전에 사 번 타자의 역할, 거기다가 이제 본인이 받고 있는 연봉 백십오억이라는 연봉까지도, 어, 이거 생각하는 게 아닌가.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백십오억을 받든 안 받든 내가 그만큼 중심 타자로서 내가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은 갖고, 예, 어, 어느 정도 부담감은 갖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또 너무해 거기, 거기에 이제 몰입하면, 어, 내가 백십오억이라고 하는 돈을, 돈을 받은 가치를 지금 하고 있나? 너무 그런 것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백십오억이라는 돈을 받고, 아, 이거 너무, 너무 성적이 안 나오는데 라고 생각하듯이 김재환 선수의 저 사진의 모습은 내가 백십오억이나 받는데 내가 이렇게밖에 못하나?
네, 이런 생각이 더, 어, 본인의 어떤 그, 어, 스윙을 위축시키는 게 아닌가. 너무 생각이 많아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백십오억을 받-, 받던 이백억을 받던 십억을 받던 일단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 어, 타석, 타석에 들어섰을 때는 공을 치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야구 선수는 연습을 하거나 준비를 할 때는 머리를 많이 쓰면서 생각도 많이 해야 되지만 타석에서는, 타석에서는 저는 이게 단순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공만 집중하고 공만 집중하고 잘 치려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김재환 선수의 이 표정만 보더라도 김재환 선수가 너무 머리, 머리가 복잡하다. 백십오억에 지금 너무 눌려져 있는 모습을 보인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김재환 선수가 백십오억이란 이 숫자가 빨리, 어, 김재환 선수의 머릿속에서 빨리, 어, 좀 이게, 어, 잊혀졌으면, 최소한 타석에 있어서만큼은 잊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책임하게 그냥, 네, 못 치는데도 뭐 즐거워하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네, 너무, 어, 이런 어떤 고연봉에 대한, 예, 에프에이 계약에 대한 그런 생각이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어, 요즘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거기다가 이제 지금 양석환 선수가 없다 보니까 홈런을 칠 선수가 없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두산이, 어, 단연 뭐 홈런 이 당시 기사, 어, 쓸 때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어, 열세 개의 홈런을 치고 있어서 단연 꼴찌다. 예, 왜냐하면 칠 수 있는 선수가 많지 않잖아요. 예, 김재환 선수도 그렇고 지금, 네, 양석환 선수도 부상이고 그러니까 홈런을 칠 수, 칠 수 있는, 칠 수 있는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뛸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래서 빨리 김재환 선수가, 어, 그런 부담감을 떨쳐버리고, 예, 좀 편안한 마음으로 타석에서 진짜 공에만 집중할 수 있는, 네, 어, 그런, 어, 시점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어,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무튼, 어, 빨리, 예, 그 부담감을 떨치고, 예, 원래의 모습으로, 예, 그 이상의 모습으로 우리가 꿈꾸는, 꿈꾸는, 바라는 그런 모습으로, 어, 모습으로 다시 이제, 어, 거듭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자, 아무튼, 어, 이 발야구의 부활이, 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네, 불가피한 선택이어서, 네, 이렇게 이제 발야구를 하고 있지만 빨리 이제 발야구를 덜 해도 되는 그런 시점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일주일 동안의 장면에서는, 예, 더할 나위 없이 좋았던 키움. 그러니까 제가 왜 더할 나위 없이, 그러니까 스윕을 했다 하더라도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고 하냐면 이게 투수의 안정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어, 삼 연전이 아니야. 와, 이게 환상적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것도 우리가 이제 일 선발, 이 선발이 아니잖아요. 지금, 어, 이, 어, 설, 선발 라인업은 이 키움전의 선발 라인업은, 라, 라인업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저희가 좀 약한 라인업이었거든요. 이영하 선수, 최승용 선수, 박신지 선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나마 곽빈 선수도 지금 약간의 부상이어서 지금 예, 박신지 선수로 이제, 어, 대타로 이제 선발진에 이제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승을 한 것만 하더라도 이제 최상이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었는데, 이영하 선수도 예, 칠 이닝 동안, 네, 칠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이 볼넷 칠 탈삼진, 네, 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최승용 선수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최승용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어, 무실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최승용 선수 같은 경우도 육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일 탈삼진 무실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대타 선발로 들어왔던 박신지 선수도 그전에는 이제 뭐, 어, 자책점이 십이 점 이상이 넘었던, 네, 넘었었지만, 자, 오와 일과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삼 볼넷 삼 탈삼진 일 실점으로 이 제 몫을 했다라는 거죠. 네, 아주 훌륭하게, 네, 키움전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올 시즌을, 어, 올 시즌을 보, 돌아보면서 가장 기대가 됐던 게 이제 저도 이제 제, 어, 영상물을 다 보, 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어, 우리 두산의, 어, 선발진들이, 선발진들이, 어, 진짜 모두 십오 승 이상을 하는, 네, 이 오선발에, 오선발이 모두 이제, 어, 이 최고의 이제, 예, 어, 선발 라인업으로, 최강의 라인업으로 이제, 어, 이 한국 프로야구에, 어, 네, 이 이름을 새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어, 했었고요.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음, 최원준 선수도 그렇고, 자, 곽빈 선수가 참 승운이 없어서 그렇지 굉장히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네, 흔들리지 않고, 예, 부상의 위험만 없다면 뭐 꾸준히 잘 던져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영하 선수도 이제, 어, 자신의 폼을, 어, 되찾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 국내 선발진이 좀 최강의 선발진으로 이제 거듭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야, 이게 최승용 선수가, 네, 어, 이게 이제 한 번이 아니라 여러 차례 아주 굉장히 안정적인 선발로서의 모습을 보여줘서, 네, 최승용 선수가, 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최원준 선수라든가 곽빈 선수라든가 이영하 선수도 이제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이 누가, 누가 선발 라인업에 안착할 것인가는 이거는 이제 완전 선의의 경쟁이 된다.
네, 바로 이제 선순환 구조가 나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어, 대체 선발, 육선발, 육선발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네, 육선발로서의 탄탄한, 어, 이 선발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는 게 아닌가. 거기다가 이제, 어, 또 하나의 이제 대체 선발로서 이게 박신, 박신지 선수가 원래 이제 기대를 했지만, 어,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어, 이, 이날 경기에서도 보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던지는 걸 보고, 아, 이 박신지 선수가 이제 꾸준히, 어, 대체 선발로서의 역할을 계속 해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됨으로써, 어, 우리 이제 선발, 선발진들이 가장 젊으면서, 예, 가장 젊으면서도 가장 안정적인 어떤, 어, 선발, 그러니까 이 선발 라인업을 구성하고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어, 저희가 타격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 선발진이 점수를 안 줌으로 인해서 승리할 수 있는 그, 어, 승리의 어떤 횟수가 굉장히 이제 앞으로 점점 점점 많아질 것이고, 제가 올해, 올해 원래 예상은 이런 선발만 잘 구축이 된다면 한 이 등 정도까지 예상했는데요. 솔직히 이제 말씀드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선발이 지금, 어, 뭐 예상대로만 간다면, 어, 저는 어, 일 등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이게 무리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뭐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도 그 처음에, 처음에 그, 어, 페이스는 아니고요. 물론 이제 김광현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투수, 저는 김광현 선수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어, 그래서 김광현 선수가, 선수가 들어옴으로써 에스에스지에 여-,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클 것이라는 건 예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초반의 페이스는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어, 다들 이제 에스에스지가 앞으로 치고 나가니까, 치고 나가니까 이제 거길 쫓아가는 이제 구조인데, 저는 이제 에스에스지가 언젠가는 다시 이제, 어, 페이스가 쭉 떨어질 날이 올 것이라고 이제 봅니다. 그리고 또, 어, 엘지 같은 경우도 올해 참 전력이 좋죠. 예, 전력이 좋은 건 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데, 어, 어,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다, 어, 전력이 너무 좋다 기대하고 있는, 어, 그래서 이제 기대하고 있는, 어, 모습 속에서 우리는 그렇게 기대치 않은 팀이었거든요. 네. 또 그런 두산이 요런 재미가 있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어떤 이렇게, 어, 관심을 받고 있지 않을 때, 예, 엘지나 지금 에스에스지처럼 관심을 받고 있지 않을 때 야금야금 야금 승수를, 어, 승수를 쌓아가는, 그래서 어느 순간 갑자기 봤더니 보니까 어, 일 등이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어, 올 하반기에, 하반기의 모습으로 지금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 선발진이 제가 생각하는 최상의 결과가 나온다면 어, 저는 뭐 저 일 등도 가능하다. 예, 못하는 건 아니다. 예, 뭐 기본적인 전력상 아니라 하더라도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어, 우리 이제 김재환 선수가 빨리 부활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발야구에 대한 어, 부담을 좀 어, 줄여줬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어, 지금 지금처럼, 네, 지금처럼 이 어, 선발 라인업에 있는 선수들이 잘 성장해서 최고의 과거에 이제 현대 유니콘스가 이뤘던 네, 그 황금의 이제 어, 오선발처럼 최강 두산의 어, 오선발이 어, 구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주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산 화이팅!